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베셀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코드는 17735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4월 9일 오후 1시 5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베셀 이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셀은 시가총액 600억대의 굉장히 소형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는 28% 정도 가지고 있고요. 한국증권금융도 5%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베셀이라는 기업은 이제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생산 기업입니다. 그래서 LCD, OLED, 터치 패널용 인라인 시스템 등 각종 장비를 생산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적으로는 이렇게 좀 감소할 때도 있었지만 또 이렇게 증가도 하고 적자 전환을 했지만 적자가 축소되는 어떤 한 방향의 그런 흐름은 딱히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하지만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가 현재 좀 유망하죠. 뭐 우리가 핸드폰, 스마트폰, 물론 스마트폰에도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또 컴퓨터에도 들어가고 TV에도 들어가고 거기다가 이제 VR, AR, VR 기기에도 들어갈 테고 여러 가지로 많이 쓸 수가 있죠. 디스플레이가. 그렇기 때문에 업종 자체는 굉장히 유망한 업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재무적인 부분이 그렇게 막 좋다고 볼 수도 없겠네요. 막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현재 투자하기는 그렇게 나쁜 환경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베셀은 이제 디스플레이 기업이지만 본업으로 보지 않는 테마주입니다. 테마주로 말씀을 드렸고, 이 테마가 어떤 테마? UAM 테마로 보고 있다. UAM이라는 것은 Urban Air Mobility 해가지고 도심항공 모빌리티입니다. 그래서 도심항공 모빌리티.
그것이 무엇이냐? 드론 택시라든가 플라잉 카 요런 거 타고 이제 서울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도 이제 그런 비행체를 타고서 뭐 출퇴근하고 요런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 UAM이죠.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기업이 어떻게 UAM 테마인가? 베셀 자회사가 베셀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습니다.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어요. 베셀 에어로스페이스가 현대차와 함께 국책 사업으로 플라잉 카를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이슈로 크게 상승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뒤에 이런 식으로 음봉 길게 나오고 길게 나오고, 그러니까 갭상승을 했다가 쭉 빠지고 이런 식으로 전개되었었죠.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또 이대로 흐르는 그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흐르는 종목들이 많은데 이 베셀이라는 종목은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빠지지 않았다. 갭상승 해놓고 이렇게 빠졌는데 또 이런 식이면은 뭐 세력이 여기서 다 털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차피 빠질 거였으면 진작에 빠졌습니다. 근데 현재 이런 박스권을 만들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최근에 좀 조정 흐름이 나오다가 박스권 하단까지 뭐 조정 흐름이 나오다가 오늘 이런 식으로 한 3% 정도 상승하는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게 지금 보시면은 이동평균선들 다 모았죠. 다 모아놓고 지금 종가가 여기 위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가가 이제 모든 이동평균선들 위에 올라가게 된다. 그럼 그 뒤에 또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이동평균선들이 다 촥 이렇게 펼쳐지게 되면서 정배열 흐름이 나오게 되죠. 정배열 흐름이. 그러면 이제 한번 여기 전고점 부분까지 노려봐야겠죠. 요런 자리들까지 요런 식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현재 오늘 요렇게만 끝나준다면, 현재 시각이 이제 2시 됐습니다. 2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여기서 지금 현재 요런 자리, 종가가 이제 올라와 주는 자리 만들어주고 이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이렇게 나와준다면은 뭐 여기 박스권 상단 6,300원 정도 되는 이 부분을 뚫어준다면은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UAM 테마는 절대 죽지 않았습니다. UAM은 뭐 최근에 한화시스템, 또 카이, 한국항공우주라고 하는 카이도 이제 UAM에 투자하겠다. 그리고 정부도 KUAM이라고 해서 이제 정부에서도 밀어주겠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또다시 뭐 밀어줄 수밖에 이제 갈 수밖에 없죠. 충분히 아직 테마는 살아있다고 봅니다. 이때 좀 상승이 나왔고 좀 많이 반영이 되긴 했지만 현재 이렇게 요런 흐름들이 나오고 빠졌으면 모르겠는데 지지를 해줬잖아요. 지지를 해주고 박스권에서 팔놈들 다 팔아라 하고서 여기 지금 이동평균선들 다 모아놓고 양봉 흐름 나오면서 종가 올려놓으면은 오케이, 이제 정배열 하고서 이동평균선들이 다 받쳐주고 얘는 이렇게 올라가주는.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굉장히 없었죠. 거래량도 굉장히 줄고 굉장히 소외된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600억대예요. 700억 좀 안됩니다. 700억, 600에서 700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종목입니다. 본업은 디스플레이지만 자회사인 이제 베셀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런 테마를 엮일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뭐 나중에 베셀 에어로스페이스 뭐 상장 얘기도 있는데 그건 한 2022년도, 23년도 요때쯤 얘기라서 아직은 조금 먼 얘기고요. 일단 600억, 700대밖에 안 되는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한번 가게 되면은 크게 갑니다. 정말 크게 갑니다. 요것도 얼마 안 걸렸어요. 요거 올리는데. 요거 두 배 올리는데도 그냥 금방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베셀 지금 이제 다시 지켜봐야 될 차례입니다. 이제 관심을 다시 둬야 할 이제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여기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무료 추천 종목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매일같이 올라오는 무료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매일 7시 40분부터 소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 보시기 전에 꼭 주의사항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전일 미국 증시를 이렇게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도 이제 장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브리핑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9시에 시장 개장을 하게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BGF 현재가 7,000원 기준 매수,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1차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무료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추천 매수가 대비 상승이 나오고 수익 실현까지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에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 종목은 모두 이제 초단타로 좀 단기로 진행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